안녕하세요, 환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주방 가전 리뷰 되겠습니다. 제가 스튜디오를 오픈하게 되면서 가전을 이것저것 구매했거든요. 그래서 그중 하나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인덕션 삼성 더 플레이트입니다. 이거 알고 계신 분도 계실 거예요. 나름 홍보가 된 제품이기도 하고 디자인 자체도 이쁘거든요. 제품명 삼성 더 플레이트, 최대 출력 3300W, 가로 597mm, 세로 320mm, 두께 46mm, 상판 재질 세라믹 글라스, 무게 5.6kg, 색상 white and black. 가전 쪽은 IT와 달리 스펙상으로 설명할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제원을 말하는 것도 딱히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이 삼성 더 플레이트를 왜 선택했는지, 장점과 단점은 무엇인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인덕션을 들었다고 하니까 왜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니, 중국 요리하는데 왜 인덕션을 써요? 아니, 중화레인지를 써야죠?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중식 레시피로 알려졌긴 하지만 스튜디오까지 중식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중식이 전문점도 아니에요. 원래 ethnic을 하던 사람이고. 자, 일단 우리나라는 인덕션 보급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다고 합니다. 이유는 도시가스가 너무 잘 됐으니까. 만약에 도시가스가 없다. 그럼 둘 중 하나죠. 프로판을 들인다. 아니면은 인덕션을 쓴다. 물론 휴대용 부탄가스를 쓴다. 뭐 선택지가 있긴 한데 그거는 약간 이제 정규적인 주방 아니니까 제외를 하도록 할게요. 근데 프로판 탱크의 경우에는 실내에 설치하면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탱크는 밖에 두고 관을 통해서 실내로 인입을 시켜야 돼요. 그리고 전문 업체를 통해서 시공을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는 가스가 없어요. 정확히는 있긴 한데 보일러용으로 딱 보일러실까지만 가 있거든요. 여기까지는 안 와 있어요. 여기가 예전에 위스키를 팔던 곳이었는데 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요. 뭐 와인바, 위스키바 이런 데는 불을 사용하는 안주를 많이 할 일이 없잖아요. 그냥 위스키, 와인을 즐기는 데고, 즉 가스를 들이려면은 타공을 해야 돼요. 콘크리트로 뚫고, 그리고 내부 인입공사를 해야 되는데 가스관이 저쪽에 있어요. 반대쪽에. 그러면 삥 돌아가지고 여기를 뚫고 와야 돼요. 일단은 비용이 많이 들죠. 그리고 이제 건물주께서도 타공 안 했으면 해요 라고 하시고, 아, 여기 스튜디오지 식당 아니잖아요. 여기 그냥 요리 전용 공간 아니에요. 그래서 인덕션을 들이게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본의 아니게 베이킹에 특화된 주방이 만들어졌죠. 자, 인덕션은 가스관이라던가 뭐 콘크리트 벽 타공이라던가 그런 부담이 없어요. 그냥 전원선만 연결하면 끝이에요. 그리고 뭐 스튜디오 이전이라던가 그런 상황에서도 훨씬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겠죠. 가스가 안 들어오면 또 공사를 하고 그럴 일도 없다는 거죠. 전기만 들어오면 끝인 거예요. 물론 불 없이 요리를 한다는 건 어색하긴 합니다. 저 같은 경우 정말 그래요. 근데 정 필요하면은 뭐 이어타니 보 이런 거 쓰면 되거든요. 어차피 쿡방을 하면 여기서 할 거니까. 여기까지 가스를 들일 없으니까. 물론 부탄가스가 도시가스보다 단가가 비싸긴 합니다. 근데 괜찮아요. 여기는 식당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뭔가를 연소시켜서 가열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공기가 탁해질 일도 덜하죠. 참고로 타공 문제 때문에 후드도 필터식이에요. 또 화이트 베이스의 벽도 한층 더 깔끔하게 유지할 수가 있죠. 즉 여러 가지 요인이 있었어요. 자, 보통 인덕션 하면은 빌트인을 많이 떠올리실 거예요. 타공해 가지고 들어가는 거. 물론 빌트인도 스탠딩이 가능하긴 해요. 그 스탠딩 가이드 있어요. 근데 이렇게 높아지거든요. 거의 한 10mm, 그러니까 10cm 정도, 9에서 10cm. 근데 이 제품의 경우는 portable이에요. Portable이다 보니까 얇은 편입니다. 게다가 가벼워요. 5.6kg. 자, 왜 빌트인이 아닌 스탠딩을 고집하냐? 일단 빌트인으로다가 가스레인지나 인덕션을 달게 되면은 거기가 인덕션 전용 공간이 되어버리잖아요. 뭐 빵 반죽을 한다던가 칼질을 한다던가 그런 공간이 아닌 게 되어버리잖아요. 저는 필요에 맞게 공간을 마음대로 설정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철거할 수도, 다른 곳에 설치해서 쓸 수도 있죠. 물론 5.6kg이 그렇게 가벼운 건 아니지만 빌트인에다가 스탠드를 얹어 쓰는 것 비하면은 굉장히 가벼운 거죠. 자, 이 삼성 더 플레이트의 장점. 첫 번째, 사용이 매우 편하다. 저는 인덕션에 이런 부분이 불편했어요. 이렇게 화력 조절을 하는데 눌러야 돼요, 이렇게. 근데 아시죠? 인덕션 버튼은 이 기계적인 버튼이 아니라 센서예요. 인식하는 시간이 걸려요. 조절하다가 쓰러질 것 같아요, 지쳐서. 가스레인지 경우는 점화 레버로다가 이렇게 빠르게 가능하잖아요. 근데 인덕션은 불이 없는 거는 이해하겠는데 그 화력 조절할 때 느린 거는 못 참겠어요. 근데 이 제품의 경우에는 돌리면 됩니다. 즉 버튼을 빠르게 연타할 필요도 없고 반응되는 속도도 빠르죠. 물론 이 레버가 이 제품에 있는 거 아니에요. 정확히는 SK 제품 중에서도 레버가 있는 모델이 있거든요. 단 그건 빌트인이라. 저는 IT 전공자이고 테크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긴 하는데 주방 쪽은 좀 아날로그틱한 걸 선호하기도 하거든요. 참고로 저 뒤에 있는 오븐도 아날로그 버전입니다. 두 종류가 있었는데 저는 아날로그요 라고 했어요. 물론 이 제품이 아날로그란 거 아니에요. 그냥 아날로그틱한 걸 좀 재현했을 뿐이지 디지털이에요. 자, 이렇게 화력을 조절할 수 있지만 이렇게 꾹 눌러서 타이머 기능을 쓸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팬케이크 기능, 고기 기능 등등 특정 식재료나 요리를 감지해서 적절한 온도 조절을 해주는 프로그램도 되어 있어요. 잘 안 써요. 뭔가 요리하는 기분이 안 나요. 오븐 레인지에 통닭 기능을 누르고 통닭 요리하는 기분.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제 감대로 합니다. 그리고 락 기능도 있는데요. 아이나 반려동물 키우는 분들에게 유용한 기능이죠. 애들이나 이제 반려동물의 경우는 고양이가 호기심에 눌러보고 하거든요. 그러다 사고가 나기도 하죠. 일단 좋아요. 이 이쁜 슬림한 디자인하며 웍이라면 모를까 넓은 팬이나 냄비는 딱 좋거든요. 물도 빨리 끓어요. 아시죠? 물 끓일 때는 가스보다 얘가 더 빨라요. 특히 스팀 요리할 때 딱이죠. 근데 또 있어요. 가스로 가열하게 되면은 냄비 손잡이가 뜨거워지거든요. 왜냐면 열기가 냄비 벽을 따라서 손잡이까지 가니까. 근데 인덕션의 경우에는 바닥만 뜨거워져요. 원래 구조상 그래요. 그래서 손잡이를 잡아도 문제가 없죠. 이거는 모든 인덕션이 그래요. 자, 이렇게 장점을 설명했다면 이제 단점 차례겠죠. 제가 예전에 LG 인덕션 광고했을 때 전기비 얘기는 왜 안 하냐고 하시더라고요. 소통하다 보니 나와요. 전기비 얘기는 안 쓰면 한다고. 아시잖아요. 어른들의 사정이라고. 자, 인덕션은 전기를 많이 씁니다. 정확히는 코일로다가 자기장을 만들어요. 그리고 자기장에 의해서 유도 전류가 생겨요. 그리고 저항에 의해서 냄비가 뜨거워지는 그런 원리거든요. 즉 중간 과정에서 사용되는 전류가 있다는 것이고, 그래서 전류 효율이 그렇게 좋지 못해요. 그게 인덕션의 단점이에요. 전기비. 집에서 고깃국을 자주 끓인다. 뭐 양지머리, 사골 끓여가지고 뭘 한다. 그러면 인덕션 쓰면 안 돼요. 근데 요즘은 육개장, 곰국 이런 거 사 먹는 경우가 많죠. 예전에 고산동에 가봤더니 잘 만들더만. 육개장, 미역국 되게 잘 만들더만. 솔직히 요즘에는 맞벌이하고 그러면서 국도 사 먹잖아요. 여튼 국 같은 거 끓이는 빈도가 그렇다. 그럼 인덕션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요리를 잘 안 하는 집도 많거든요. 찔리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아이 없이 부부만 사는 집이나 아니면은 아이를 키우긴 하지만 맞벌이를 한다. 집에서 요리를 잘 안 하죠. 그러면 냄비라던가 후라이팬 관리도 소홀할 거고 이런 것도 관리가 소홀할 거예요. 그러면 가스보다는 인덕션이 훨씬 더 깔끔하죠. 자, 그리고 단점 두 번째, 사용 용기가 한정된다. 일단 인덕션은 철만 가능합니다. 구리, 알루미늄 안 됩니다. 그 자성에 영향을 받는 애들만 가능해요. 물론 인덕션 용기라고 해서 철판이 들어간 제품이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코팅팬인데 알루미늄 팬인데 철판이 있다거나 뚝배기인데 철판이 붙어 있다던가 그런 거. 즉 코팅팬을 쓰신다면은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인덕션이 가능한가 가능하지 않은가 이런 거. 그리고 이건 더 플레이트에서 아쉬운 부분인데 이 제품은 최상의 성능 더 플레이트 전용 팬을 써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용 팬이라고 해서 여기에 딱 맞는 팬이 있어요. 그리들 팬 같은 거, 그런 거. 그러니까 뚜껑도 있어요. 근데 이 전용 팬이 비싸요. 전용 팬이 합쳐져 있는 거는 90만 원 정도예요. 근데 이 전용 팬이 뭔가 무슨 회로 같은 게 붙어 있다던가 뭐 인공지능이 뭐 OS가 깔렸다던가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그리들 팬이에요. 이 화구가 두 개 닿게끔 돼 있는 거. 이 두 화구에 접촉이 돼가지고 화력이 딱 되는 그런 느낌인데 사실상 인덕션 본체보다 비싼 느낌이에요. 그리고 단점 세 번째, 약간 부족한 듯한 화력. 빌트인 방식 있죠. 뭐 삼성이든 LG든 SK든 그 밖에 뭐 외산 브랜드든 걔들 화구 한 개에 3300에서 3400W 나와주거든요. 근데 얘는 2200W가 한 개예요. 즉 3300이라는 화력은 두 개 합쳐서, 그리고 한 개가 맥시멈을 쓰게 되면 또 한 개는 맥시멈이 안 돼요. 포터블은 포터블이에요. 이거는 이제 피지컬 차이 때문에 안 되죠. 휴대용 가스레인지 치면은 이어탄이 보하고 지라프 크리에이터 차이 정도. 아, 그럼 별로냐, 비추냐? 아니요, 전 잘 쓰고 있습니다. 아주 만족하고요. 솔직히 추천하고 싶어요. 광고 아니고요, 내돈내산이에요. 예. 만족해요. 어떤 분들에게 추천하냐? 가스레인지를 쓰고 있어요. 근데 인덕션을 바꾸고 싶지가 않아요. 절대 바꾸고 싶지가 않아요. 근데 가끔 백업이 필요해요. 그런 분들에게 딱인 것 같아요. 왜냐면 휴대용 가스레인지 경우에는 이제 부탄가스가 소모가 되죠. 그리고 두 개씩 운용하기 때문에 약간 불안해요. 특히 이제 뭐 테이블 같은 데 올려가지고 명절에 전부치고 할 때 부탄가스 이렇게 두 개 놓고 쓰면 아, 그렇잖아요. 이걸 이구라서 팬을 두 개나 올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전기를 꽂기만 하면 돼요. 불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화재 위험이 훨씬 덜하다는 거죠. 이상하죠? 인덕션을 바꾸고 싶지 않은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인덕션이라니. 이건 포터블이거든요. 화구 두 개짜리 전기레인지예요. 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삼성 더 플레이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를 확인해주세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